안녕하세요. 박교수입니다. 오늘 도지코인 들고 왔습니다. 자, 특히 오늘은 제가 정말 중요한 내용 준비해 왔으니까요. 자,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알트코인 시장 전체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 시총인 토탈 살펴보시면요. 자, 조정 있었지만 자, 중요한 지지선 부근에서 안정적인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 다소 줄어든 상태에서 가격 크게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 자, 세력이 물량을 빼는 게 아니라요. 저점 매집을 이어가고 있다는 뜻이죠. 자, 즉 시장이 무너진 게 아니라 새로운 상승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는 단계라는 겁니다. 도지코인 보시면요. 가격은 조정을 받았지만 자, 거래량 자체가 크게 줄지도 늘지도 않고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요. 곧 누군가 크게 매도하거나 매수로 몰아간 게 아니라 자, 의도적으로 지금 박스권 유지하면서 물량을 받아내고 있다는 신호죠. 자, 이런 구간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지루하고 답답한 시기지만요. 세력 입장에서는 물량을 조용히 축적하기에 최적의 환경입니다. 자, 최근 뉴스에서 도지코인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늘고 있습니다. 자, 코인데스크는요. 자, 머스크의 엑스 플랫폼에서 도지코인 결제 기능 테스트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자, 유투데이 역시 도지코인 고래 지갑들의 보유량이 자, 오히려 증가했다는 on-chain 데이터를 보도했죠. 자, 정리하자면 도지코인 지금 가격이 흔들리고 있지만 거래량 유지되는 조용한 매집 국면에 있습니다. 자, 이건 큰 손들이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강력한 증거이죠. 자, 다시 말씀드리면요. 도지코인 큰 악재만 없다면 약간의 개미털기 나올 수는 있겠지만 결론적으로는 반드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핵심인데요. 자, 코인 시장은 주식 시장과 근본적으로 구조 자체가 달라요. 자, 주식처럼 거래소가 하나로 통합되어 있는 게 아니라요. 거래소마다 상장 시점도 다르고 거래량도 다 제각각입니다. 즉, 우리가 보통 기술적 분석이라고 부르는 자, 차트 분석이라는 게 특히 알트코인에서는 절대적인 기준이 되기 어렵다는 거죠. 자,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 시장은요, 비트코인을 기축으로 삼고 움직이기 때문에요. 자, 비트코인을 제외한 대부분의 알트들, 자, 거대한 자금력과 재단, 소수의 의지에 따라서 자, 움직이는 구조라는 거죠. 자, 결국 중요한 건 뭐냐? 차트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 그 뒤에서 판을 짜고 있는 자, 세력의 자금 흐름과 물밑에서의 움직임을 먼저 읽어내는 게 진짜 승패를 가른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요, 정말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수밖에 없는 정보입니다. 자, 단언컨대 이번 내용 제가 직접 추적해서 입수한 자료고요. 다른 곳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단독 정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정말 큰 결심하고 공개해드리는 거니까요. 자, 지금 이 시점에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 어떤 분석보다 진지하게 준비한 내용입니다. 자, 왜냐면요, 단순한 차트 분석이 아니라, 자, 국제 에스씨아이 저널에 실린 암호화폐 논문 속에서 제가 도저히 믿기 힘든 링크 하나를 발견했고요. 한 달 넘게 매일 추적하면서 확인한 내용, 자, 오늘 이 영상에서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자, 며칠 전 미국 계열 에스씨아이 등재 저널에 게재된 한 논문을 읽던 중이었습니다. 자, 논문 자체는 암호화폐에 대한 화폐 엔트로피의 영향을 분석하며 화폐 엔트로피 공식을 활용해서 crypto 경제의 무질서도를 측정한 분석이었고요. 참고문헌 중간에 도저히 논문에 어울리지 않는 익명화된 서버 주소 하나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자, 보통은 알고리즘 관련 자료나 GitHub 저장소를 넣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건 아예 어니언 주소, 즉 다크웹 구조였습니다. 일반 브라우저로는 접속이 안 되고요. 지금 이렇게 전용 브라우저를 사용해서 접속해 본 결과 직역하면 연구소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래에 트럼프 현 대통령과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만난 모습과요. 또 트럼프와 창펑자오 바이낸스 전 회장, 자, 그리고 바로 밑에는 래리 핑크 블랙록 회장과 일론 머스크까지, 자, 심상치 않은 사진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단에 이렇게 날짜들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에서 실제로 터졌던 코인들의 예측 이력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사이트에서 과거 언급된 코인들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엑스알피 리플이죠. 사이트 내부 로그에 직역하면, 자, 시장 혼조 구간에서 비정상적 유입 예고라는 설명과 함께 엑스알피가 표기되어 있었고요. 자, 아래 결과로 삼 주 안에 이백오십 퍼센트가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찾아봤더니 실제로 삼 주도 안 돼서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요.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 도지입니다. 자산 외부 노출 이후 일시적 폭등 예상, 이렇게 삼백 퍼센트가 적혀 있었고요. 이후 실제로 도지코인은 삼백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놀라웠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자, 오피셜 트럼프 너무나 유명하죠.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지금 이 로그가 작성되고 일주일도 안 되어서요. 자, 주요 거래소 상장 후에 만 팔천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이 사이트, 자, 불규칙하지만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됩니다. 자, 이 사이트는요, 단순히 예전 데이터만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자, 최근 유월 퍼치 펭귄에 이어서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팔월 십구일자 신규 항목에서 저번 오피셜 트럼프와 비슷하게, 자, 높은 인플루언서 기반 메타 토큰 감지, 사 주 내에 폭발적인 상승이라는 문구가 올라왔고요. 자, 이전 오피셜 트럼프에 비춰보면 십만 원을 넣었을 때 그게 천팔백만 원이 되었다는 거거든요. 자, 이번에도 매우 큰 대폭 상승을 예상해 봅니다. 정말 이 기회에 저도 잘 잡아서 졸업까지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구조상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 정보가요, 무분별하게 확산되면 세력 쪽에서도 반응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사이트 주소와 원본을 공유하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개별적으로 답장 드릴 수 있는 한에서요, 제 개인 번호고요, 공일공 오구사사 구구공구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럼 이 코인 이름과 혹시라도 그 사이에 업데이트가 되면 추가적인 내용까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간 제 영상 봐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자, 이런 걸 쉽게 말씀드리기도 믿기에도 허무맹랑해 보일 수 있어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이걸로 뭘 팔려는 것도 아니고요. 투자를 유도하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제 유튜브 채널 활성화시키고 싶어요. 자, 그러니 여러분께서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문자 보내시는데 삼십 초면 되세요. 자, 그리고 정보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 어떤 리스크도 없어요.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답장 드릴 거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자, 이 예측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추정 리포트를 가져와서 또다시 공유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